Jamsil 롯데월드 아쿠아리움에 가봅니다. 입구에 귀여운 고래가 있어 맞아줍니다. 규모는 코엑스 아쿠아리움보다는 좀 작다는 느낌이었습니다. 하지만 롯데월드 아쿠아리움도 다양한 물고기들과 해양 생물들, 산호초 등을 감상하기에는 충분했습니다. 우파루파로 알려진 생물입니다. 전기 뱀장어입니다. 오목거울, 볼록거울을 설치해서 공치를 감상하게끔 한 곳입니다. 아름다운 산호초입니다. 스톤피쉬입니다. 돌 같아 보이지만 자세히 관찰하면 움직입니다. 흰동가리입니다. 관련 생물들에 대해 포스터 형식으로 설명이 제시돼 있어서 초등학생 이상부터는 편하게 읽으면서 관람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페이스 페인팅을 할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. 특히 물범들이 많았습니다. 주력으로 미는 생물이 아닌가 싶습니다. 시간대가 맞으면 물범에게 먹이주는 장면을 볼 수도 있습니다. 군데군데 포토존은 코엑스보다 이곳이 잘 돼 있는 듯합니다. 드디어 도착한 거대한 수조. 인공 조개도 있어서 10분에 한 번 정도씩 진주를 보여줍니다. 상어도 빼놓을 수 없죠. 가오리 종류는 코엑스가 좀 더 많이 있습니다. 가오리 좋아하시는 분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흰 돌고래 벨루가를 만났습니다. 우아하게 헤엄치는 벨루가 모습을 감상해보세요. 곧 아이슬란드 바다로 돌아간다고 합니다. 해파리도 생애주기별로 나뉘어 있었습니다. 아기 해파리들이 헤엄치는 모습입니다.
해파리 종류가 좀 다른 것 같지? 이거 만지면 어떻게 될까?
금붕어도 있고 먹이주기 체험도 여러 군데 있었습니다. 자세히 관찰해야 보이는 대왕문어입니다. 펭귄이 헤엄치는 모습을 가까이 볼 수도 있습니다. 마지막은 다양한 인형과 관련 상품들이 전시돼 있는 곳으로 마무리됩니다.